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의 본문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이 팔 장 전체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뭘까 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그 전체 장의 주제이겠죠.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지식이라는 단어입니다. 동사형으로는 안다라는 단어입니다. 지식과 안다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지식. 여러분들 지식 좋아하시죠? 요즘 지식 채널도 있고 그냥 책뿐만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서도 많은 지식들을 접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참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지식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식은 오히려 사람을 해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대학 시절 저는 지식에 대한 동경이 참 컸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종교학과를 다니면서 그 다른 종교를 이제 수업 시간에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교수님들이 가르치는 내용들이 너무 저로 하여금 지식에 대한 열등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제 교수님들 두 분이 하버드 대학교 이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들이었는데 수업 시간에 기독교는 물론이고 불교, 유교, 도교 어떻게 저런 지식들을 다 공부했을까 할 정도의 여러 종교를 비교할 수 있는 상당히 높은 지식 수준에 있었던 분들이었습니다. 언어도 영어는 기본이고요. 한자, 일어, 뭐 기본적인 그 고대 언어들까지 많이 섭렵하고 있는 교수님들의 수업을 들을 때마다 아, 나는 언제쯤 저런 지식을 얻을 수 있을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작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게 인생의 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살면서 젊은 날에는 지식을 참 선호했는데 지금은 지식보다 더 큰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게 무언지 아십니까? 오늘 지식이라는 말과 함께 그 대칭점에 있는 단어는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지식 중요하지만 지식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 바울이 주장하는 핵심적인 복음의 내용입니다. 왜 이런 지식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있냐면 바로 고린도 교회가 위치했던 곳에 그 당시의 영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에서 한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면 아테네라는 곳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들이 활동했던 바로 아테네. 이 그리스 남단에 있는 아테네와 고린도 지역은 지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일하는 것보다 모여서 철학을 이야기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철학을 이야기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세상 살아가는 그 진리에 대한 이야기들 말입니다.
바울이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가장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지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지식을 가질 때에 그 지식이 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원받기 어려운 사람들 가운데 지식인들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을 봅니다. 지식인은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창세기의 선악과 이야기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우리가 흔히 선악과라고 하는데 사실은 성경의 본문에 들어가 보면 선악과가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 그래서 선악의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단어가 날리지, 지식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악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면서 사람들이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선과 악은 누가 규정할 수 있습니까? 누가 선하고 누가 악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실과는 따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을 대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의 것인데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된 것입니다. 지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선악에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은 사람에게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께서 왜 따먹었냐라고 물었을 때에 아담은 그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만들어주신 이 여자가 나로 그렇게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선악을 판단합니다. 나는 선하고 이 여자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만든 여자가 악한 거지 내가 악한 건 아닙니다. 이 여자가 주었기 때문에 이 여자가 잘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준 사람이 잘못입니까? 먹은 사람이 잘못입니까? 선악과를 준 게 잘못입니까? 선악과를 받아 먹은 게 잘못입니까? 둘 다 잘못이라고 말하면 제일 안전하겠죠. 선악과를 따먹고 지식이 생긴 사람들이 이제는 나는 선하고 너는 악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왜 그러면 아담에게 선악과를 주고 그걸 먹게 되었느냐? 그때 하와는 뱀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누가 악한 겁니까? 뱀이 나쁜 겁니다. 나는 뱀이 준 걸 먹었을 뿐입니다. 가다가 나무에 부딪혔는데 누가 잘못한 겁니까? 나무가 잘못한 겁니다. 너가 왜 거기 서 있어가지고.
사람들은 삶에 문제가 있을 때에 반드시 선과 악을 나누며 옳음과 그름을 나누고 내가 옳다는 쪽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만드시면서 선악에 대한 판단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지만 사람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나서 그 지식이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가 줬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먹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간에도 지식이, 내가 아는 지식이 상대방에게 오히려 날카로운 검이 되어서 당신 잘못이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은 끊임없이 내가 더 지식이 있다, 내가 더 옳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제가 이제 대학원을 다닐 때에 이제 상담 심리학이라는 것을 접하게 될 때에 저에게 지식의 우상은 무서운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임상 심리학이라는 수업을 들으면서 어떻게 정신질환을 진단하고 분류하는지, 그 당시에 이제 수업을 가르쳤던 분이 그 당시에 그 진단에 관해서는 세계적인 권위가 있는 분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수업을 들을 때마다 그 지식의 그 현란함에 놀라게 되었어요. 아, 사람들의 정신질환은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것이구나. 이런 성격과 이와 같은 환경 속에서 이런 질병이 발생한다는 나름대로의 일정한 지식을 얻게 되자 이 지식이 저에게 세상을 이해하고 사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지만 때때로 무서운 칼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집에 가서 아내와의 다툼이 있을 때, 말다툼이 있고 할 때 저는 아내를 자꾸 심리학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아, 어린 시절에 혹시 그러지 않았어? 혹시 성격이 좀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많이 봤던 강박적이고 완벽주의자적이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당신이 그런 것 같아라고 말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은 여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제 아내도 학부가 심리학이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너가 더 문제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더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목소리 큰 놈이 이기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대단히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오늘 본문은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이라고 하는 원어적인 의미는 부풀어진다는 것입니다. 지식은 사람을 부풀린다는 것입니다. 내가 요것밖에 안 되는데 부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내가 무언가를 아는 것처럼 행동하고, 그래서 나는 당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야, 내 말 들어. 우리는 그렇게 말하는 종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처음에 선악과 실과를 따먹을 때부터 인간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에 서로도 부풀리려고 하고 자기를 더 드러내려고 하지 옆에 있는 사람을 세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식은 교만하게 하지만 그 다음에 대칭되는 단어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사랑은 세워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식은 부풀려서 결국은 내 자랑하는 것이지만 사랑은 세워주는 것입니다. 제가 심리학적 지식을 조금 가지고 아내를 판단하고 평가하고 그래서 나를 부풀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 지식이 없더라도, 그 지식을 갖고 있지 않고 세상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내가 오히려 옆에 있는 사람을 세워주는 것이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한 주간 살면서 여러분의 지식이 다른 사람에게 무서운 검이 되지 않았습니까? 검도 양날이 선 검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의 지식의 자랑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그와 같은 stumbling block, 넘어지게 하는 그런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바로 이 지식이 아니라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진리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포는 당시 고린도의 철학주, 철학자들, 지식인들에게 그들을 부끄럽게 하는 단어였습니다. 지식, 지식, 철학, 철학 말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지식이 부풀려져 있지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당신의 지식이 당신의 가정을 구원합니까? 당신의 지식이 옆에 있는 사람을 세웁니까? 그 지식이 무슨 유익함이 있습니까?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하여 안타깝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하면서 세운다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세운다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사용한 오이코스, 이 단어는 집이란 뜻이거든요. 이 단어의 동사형을 사용해서 세운다는 것은 오이코도메라는 말입니다. 사랑은 세워준다, 집을 세워준다, 옆에 있는 사람의 인생을 세워주고, 사랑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세워주고, 가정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세우는 것은 바로 사랑이다. 하지만 지식은 우리를 부풀어지게 하고, 부풀어지게만 합니까? 아픔을 주고 파괴하죠. 여러분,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파괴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그 지식을 가지고 세상의 질서를 장악하고 우리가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며 누군가에게는 고통스러운 세상을 만드는 것이 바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지식의 허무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도 지식을 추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 그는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시 랍비 중에 랍비에게 공부한 사람입니다. 헬라의 문화를 공부했고 문학을 공부했습니다. 로마의 법을 공부했습니다. 바울만한 지식인 별로 찾기 어렵습니다. 국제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고 철학과 종교와 법과 그 당시의 모든 지식을 나름대로 섭렵한 이 바울, 그의 지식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지식은 사람들을 파괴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스데반을 죽이고 그가 가지고 있는 정작 지식은 자기를 부풀린 거였습니다. 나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다. 나는 거기다 율법까지 지키고, 자기를 부풀렸을 뿐 그의 지식이 공동체를 세울 수 있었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니까 이 지식이 배설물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알았던 철학과 내가 알았던 그 놀라운 사람들의 그 학문에 대단했던 사람들이 지식이 대단한 것 같았지만 너무나 협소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삶의 전적인 회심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 이제는 지식이 아니라 사랑, 사랑이 바꾼다는 사실을. 그래서 바울은 이제 교회를 다니며 고린도 지역에 가서 일 년 반 동안 있으며 교회를 세웁니다. 여러분, 교회 얼마나 어렵습니까? 처음에 성도들도 없는 곳에 가서 이 사람 저 사람 모아서 교회를 하다 보면 여러분, 늘 사건 사고가 많은 것이 교회 아닙니까? 당시에 문화도 다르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갈등하는 곳에서 바울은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식사회, 지식이 기반이 된 고린도에 살고 있지만 그 지식이 누군가를 아프게 한다면 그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사랑이 세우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이 절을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 저와 함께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알지 못하는 것이요. 이 구절을 미국의 복음주의 설교자인 존 파이퍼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이라는 단어를 상상하면, 내가 안다고 상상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상상하는 거예요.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데 상상이에요. 내가 상대방을 알면 뭘 압니까? 책 몇 권 읽고 그 사람 압니까? 내가 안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그럴 거야. 어린 시절은 그랬을 거야. 그 사람의 심리는 저래. 하지만 그 많은 지식들은 대부분은 허구적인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 갈등하는 사람들 만나보십시오. 교회에서 갈등하고 교회에서 갈등할 때 그 중간에 있어 보면요, 각자 지식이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 알고 있어요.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목사님. 저 사람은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요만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도 또 말합니다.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요 정도 지식을 가지고 그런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상상, 상상 속에 있는 거죠. 하지만 진짜 지식은 내가 아는 요 정도 상상의 세계, 그 사람은 그럴 거라고 하는 지식이 아니라 진정한 지식은 사랑의 지식. 허다한 허물을 덮는 그 사랑의 지식이 상대방을 다시 보게 하는 거죠.
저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다 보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사람의 상처가 오히려 오히려 더 안쓰러워 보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참다운 올바른 지식에 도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세상은 그와 같은 여유를 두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지식을 자랑하고 자기를 부풀리는 일에 바쁜 것이 세상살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식을 이끄는 사랑이 더 중요하다. 이 내용을 그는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이 말씀 한번 봉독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하게 하사. 아멘. 자, 보십시오. 지식과 모든 총명, 지식과 총명이라고 하는 단어는 지각입니다. 지각. 내가 아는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을 지각하는 perception, 이 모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사랑을 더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지식을 끌어갈 수 있도록, 내가 지식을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지식을 끌어가고 사랑이 지각을 끌어가야 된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왜 이렇게 지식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이라고 하는 당시의 뜨거운 감자였던 하나의 주제 때문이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친 제물, 무슨 이야기냐면 당시에 그 로마, 그 헬라 문화권에서는 그 제단에 가서 많은 신들에게 제물을 드렸죠. 올림포스에 열두 개의 신이 있습니다. 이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게 되고, 그 제물을 바치고 나면 그때의 그 고기가, 바쳤던 그 고기가 다른 그냥 식용 고기보다 더 싸답니다. 시장에 나가면. 그러니까 제물로 바쳤던 건 아무래도 유통기간이 더 지나갔을 수 있고, 이 고기와 그냥 시장에 파는 고기의 값이 다른 거예요. 자, 그런데 논란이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사 먹어도 되느냐? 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그 당시의 문화가 우상 숭배 문화니까 어떤 곳에 가면 축제가 있는 거예요. 축제가 있으면 그곳에 가면 우상이 있을 뿐만 아니라 고기가 있는데 그걸 먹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 논란이 있었어요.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라는 논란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 드릴 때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사 음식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됩니다.
그렇죠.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제사 음식을 먹는다고 지옥 갑니까? 제사 음식을 먹는다고 문제가 생깁니까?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입니다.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상은 믿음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저거는 우상도 아니고 그냥 나무인 거예요. 그냥 금덩어리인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고 거기에 있는 고기는 그냥 고기인 거예요. 그 고기가 질이 더 좋지 안 좋지의 문제인 거지 그 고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교회 안에 어떤 성도들 가운데서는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것이 싫어요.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으면 이제 내가 크리스찬이 되고 주님 따라 사는데 그것을 먹게 될 때 내가 또 옛날로 돌아갈까 봐, 내가 또 거기에 내 양심이 약해지고 유혹에 빠질까 봐 그게 싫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자, 우상의 고기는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야, 먹어! 상관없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옆에 있는 연약한 지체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될 때 이 지체는 이제 신앙생활하고 이제 초보 단계인데 그 사람이 시험에 빠지지 않게 되냐. 이 고기 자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고기가 문제가 아니라 옆에 있는 형제가 혹여나 내가 이 고기를 먹어서 이 사람이 시험에 빠지게 된다면 고기를 안 먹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은 음식입니까? 음식이 아닙니까? 술도 음식입니다. 자, 저희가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분, 술을 마신다고 해서 천국에 가지 못합니까? 술을 마시면 예수를 믿는 신앙이 무효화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술을 마신다고 해서 그 자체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고 돼 있다. 여러분, 잘 우리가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확고한 지식이 있어요. 아, 술 그거 음식인데 뭐. 제가 이제 역곡역 앞에 호프집에서 맨날 술을 마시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떠시겠습니까? 그럼 제가 만나서 얘기해요. 어, 집사님, 아니 그 음식이에요. 그 맥주, 그 보리, 보리로 만든 음식이고요. 막걸리는 쌀로 만든 음식이고 뭐 그런 거 갖고 그럽니까? 아, 왜 이렇게 사람이 가식적이고 그렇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한다면 수준이 높으신 분들은 와, 역시 목사님은 수준이 높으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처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마음에 이제 시험이 드는 거죠. 아니, 목사님, 술이 문제는 아니지만 저는 아직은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님, 저는 우리 집안이 술 먹는 게 지긋지긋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술 먹고 행패 부린 아버지 때문에 내가 당한 고통은 내가 예수 믿으면서 가장 좋은 것은 술 마시지 않는 건데 나는 이게 지긋지긋한데 목사님이 술은 음식이라고 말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아주 심각한 이야기를 합니다. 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와, 여러분 고기 안 먹을 수 있습니까? 옆에 있는 형제가 고기 내가 먹는 것 때문에 실족되면 고기 평생 안 먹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옆에 있는 형제가 옆에 있는 아내가 싫어서 내가 사랑하는데 나는 술 마시는 남자가 싫다고 할 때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술을 끊을 수 있습니까? 뭐 그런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정말로 이 사람을 생각한다면 내가 고기를 평생 끊겠다는 거예요. 바울은. 바울은 오늘 신학자이기 이전에 목사입니다. 제가 이제 목사고시를 이제 미국에서 시험을 볼 때에 신학적인 질문이 하나 나와요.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질문이 등장하고 마지막에 무슨 질문이 등장하냐면 이런 교회 안에 문제가 있을 때 목사로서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오늘 본문에 고기를 먹고 안 먹고는 신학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저기에서 지금 싼 고기를 사다 먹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신학적으로 문제 없어요. 하지만 목회적으로는, 교회적으로 봤을 때는 이 고기를 먹어서 누군가가 시험에 빠진다면 옳고 그름을 따졌을 때에 이것은 그런 문제는 아니지만 교회로 봤을 때, 옆에 있는 형제로 봤을 때, 옆에 있는 자매로 봤을 때는 그것은 내가 선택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런 자유가 있지만 자유를 내려놓는 것. 내가 술을 먹을 자유도 있고 지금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을 자유도 있지만 옆에 있는 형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형제를 위하여 돌아가신 그 형제니까 그 형제가 혹시나 넘어진다면, 저 자매가 혹여나 시험에 빠진다면 나 때문에 그렇게 한다면 나는 평생 채식주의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평생 술을 손, 손에 대지 않겠습니다. 나는 평생 결혼도 안 하겠습니다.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한 이야기죠. 그는 목사입니다. 그전에는 머리가 큰 신학자였어요. 머리가 큰 율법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 대한 지식을 가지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지식의 허구성을 깨닫습니다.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상상적인 것인지, 얼마나 부풀려져 있는 것인지, 그 지식대에 내가 얼마나 숨어있고 내가 모든 것을 지배하려고 하는지 바울은 십자가 앞에서 자기의 지식의 우상을 내려놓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지식의 우상을 섬기는 이들을 향하여 안타깝게 지식의 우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지식사회입니다. 지식사회예요. 지식 노동자가 대우를 받는 그런 세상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 가운데 두려운 것은 바로 지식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하나님의 지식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여러분에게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삼 절 말씀 본문을 보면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이 본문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바울은 말을 바꿉니다. 지식을 말하는 사람들에게서 말을 바꿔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다음에 등장하는 문장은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라는 말은 하나님이 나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나에게 지식이 알려졌다는 뜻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보통 우리가 세상의 지식들은 내가 책을 보고 내가 경험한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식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화학을 공부한 사람은 화학이 제일 좋아요. 수학을 공부한 사람은 세상이 수학적으로 보입니다. 건축을 공부한 사람은 건축을 공부한 사람에게, 저처럼 종교와 신학을 공부한 사람에겐 이게 다라고 생각해요. 종교가 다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좁은 지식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지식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식에 대한 지식, 내가 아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는 것을 아는 지식. 여러분, 내가 세상을 보면서 공부할 수 있으면 그건 다 내가 아는 지식인데 하나님이 아는 지식을 내가 아는 것, 바울은 거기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알아봤자 뭘 압니까? 얼마나 압니까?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지식을 아는 그 지식, 바울은 이 지식을 깨닫고 나서 다 이제 배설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제 내 삶을 온전하게 이끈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내가 잡았던 것은 너무나 부분적이었던 것입니다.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알았던 모든 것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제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희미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을 더 선명하게 보도록, 나 자신을 선명하게 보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선명하게 보고 세상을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지식이 바울에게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세상의 똑똑한 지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지식, 사랑의 지식, 십자가에 미련한 지식, 바로 이 지식이 우리를 자유케 하며 이 지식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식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까? 아직도 지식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까? 아직도 잘난 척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가 가진 지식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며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함부로 말하며 그렇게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아직 모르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아직 모르고 있는 사람이다. 참다운 지식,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 그 사랑의 지식을 깨달을 때에 오늘 본문처럼 우리는 놀라운 공동체를 세우는 지식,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세상에 무너진 것들을 세우는 지식으로 그렇게 사랑의 능력자로 쓰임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에게 바친 제물 먹냐 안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는 이따 성경의 뒷부분에 가면 우리는 주님의 떡과 잔을 먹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우상에게 바친 제물, 그것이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마는 우리는 주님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하나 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그 사랑의 공동체에 고린도 교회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천동광교회가 그런 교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부천동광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지식은 좀 모자라더라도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